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이십구일 날 새벽에 부산 엑스포 백십구 대 이십구로 지던 날이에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 입적을 하셨어요. 즉 윤석열, 김건희 입장에서 스트레스가 거의 극에 달해 있는 날이에요.
음. 음.
네. 그날이.
음. 음.
그런데 그 직전에 그럼 자승 스님의 행적을 보면 그 한 달 전쯤까지 여러 가지 갈등이 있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거, 이건 제가 입증할 수 없는 거예요. 알려져 있던 말은 그 당시 이제 입적하고 나서 여러 설들이 돌았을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제보 받고 왔던 거는 불교계에서 받았고, 홍장원 차장님보다 일주일 전에 제가 어떤 말을 했는데 바로 홍장원 차장님이 이 발언을 해서 저도 깜짝 놀란 거예요. 아, 이게 어느 정도 근거가 있구나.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날 대장 일곱 명이 전원 교체가 됩니다. 합참의장부터 지금 현재 대장분들 있잖아요. 합참의장, 육군 참모총장 뭐 쭉 있잖아요.
네. 네.
이분들이 한꺼번에 일곱 명이 교체가 됩니다.
네.
그때 어떤 말이 돌았냐면 검, 경, 군에서 이제 여러 인사 청탁들을 하는데 자승 스님이 이제 워낙 그 영향력이 있으시고 또 불교계 또 김건희 여사와 그런 게 있고 뭐 당시에 그렇게 이제 알려져 있다 보니까 자승 스님을 통해서 네 사람을 청탁을 했다. 그런데 한 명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어. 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그래서 그걸로 여러 트러블이 있었다라고 이제 소문이 납니다. 함께 캠프를 지냈던 사람들도 이제 그런 얘기를 줄곧 하곤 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상하게 자승 스님의 영향력이 컸었는데 그해 연말쯤, 그러니까 시월쯤 이쯤부터 잘 그게 안 통했다라는 얘기들이 이제 많이 불거져 나오면서 그 십일월 이십구일 입적 즈음에 어떤 얘기가 세게 도냐면, 이건 나중에 제가 이제 언론에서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네.
윤석열이 과도한 음주에 의해서 이 블랙아웃처럼 눈이 잘 안 보이고 어떤 뭐 녹내장 뭐 이런 게 이제 심해지고 막 해서 일종의 국정의 블랙아웃처럼 되는 때가 있었다라고 나오는 증언들이 대체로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그 가을입니다.
어.
그때랑 이제 비슷한 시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입적하기 직전에 어떤 일들이 있냐면 자승 스님이 열심히 이 불교 중흥을 위해서 노력하는 게 나옵니다. 이십억 장학금을 냅니다. 실제로 정법기금이라고 해서 이십억 기부를 하고요.
자승 스님이 그 기간에 네.
자승 스님이 그러면서 그 대덕 스님들에게 활발하게 여러 가지 활동을 하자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세요. 그러다가 입적하기 며칠 전쯤에는 강력히 비토를 합니다. 이건 불교계에 직접 이제 참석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윤 정권에 대해서 강력히 비토를 하면서 일어나라, 반대해라. 그래서 송현공원 생긴 거 아시죠?
몰라요.
저 시내에 보시면은 옛날 칼 대한항공이 갖고 있던 부지 담벼락 높은 거 허물고 지금 공원이 크게 돼 있습니다. 시내 한복판에 청와대 앞쪽 가는 데 보시면 그 공원에 대해서도 이제 여러 가지 반대, 불교의 자산 이런 것들을 이제 막 주장하는 것들도 나오고요. 그러면서 곳곳에서 윤석열 정권에 반대하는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이게 극심해졌는데 특이하게 입적하시기 이, 삼 일 전에 화해하는 어떤 또 발언을 하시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추정해 보면 이런 말을 들려주신 분들의 말씀에 따르면 굉장한 트러블이 있다가 조금 화해 모드로 갔다 트러블이 있다 화해 모드 갔다가 이런 건데 갑자기 입적
음. 음. 아. 아, 자승 스님이 대놓고 윤석열 정부를 비판한 적이 있었군요.
네네 그 그러니까 대덕 스님들을 이렇게 이렇게 비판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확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실제.
어. 어. 그리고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는 또 화해 발언을 또 했었고.
예, 화해 뭐 발언이 있고 또 이제 다시 강경한 발언이 있고 막 이런데 그 마지막에 입적하던 날, 이건 소문이죠.
어. 네.
이제 난 게 윤과 대판거리, 그야말로 이제 윤이 쌍욕 수준으로 간 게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 스님에게 쌍욕을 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나오던 말들이 스님의 치부, 치부라고 하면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축제에 대한 문제, 이제 하여튼 이 속세와 연결되는 얘기들이 있겠죠.
네. 아. 음.
그러면서 이제 그 돈을 모으는 과정 뭐 이런 거를 한다라고 이제 심하게 다퉜다라고, 이건 소문이에요.